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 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리요. 부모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여러분, 세상에는 아버지, 어머니 없이 태어난 사람은 아마 하나도 없을 겁니다. 아니에요, 스님 하시는 분도 있겠죠. 왜요 하시면은 예수님은 마리아 어머니는 있으나 생물학적인 아버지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그렇다고 해둡시다. 이 스님은 생물학적과 영역적의 결합으로 인간이 태어난다는 것은 믿지 않을 겁니다. 이 스님도 여러분과 같이 저를 낳아 사랑으로 키워주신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십니다. 90여 년 동안 계시다가 2008년 음력 10월 10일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2013년 음력 11월 29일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며칠 전 2022년 12월 3일에 아버지 길이었고요. 다가오는 2022년 12월 22일 통진날에 어머니 기일이 다가옵니다. 스님은 부모님 기일을 어떻게 하는가 궁금하시겠죠. 저는 스님 이전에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아들로서 그냥 편하게 식사상 차리듯 평상시 좋아하시던 음식, 과일, 음료를 준비해 부모님 전에 올리고 생시같이 절하고 음식을 권하듯 합니다.
그러니까 상에는 커피도 있고요. 짜장면도 있고요. 카레도 있고 맥주도 있고 콜라도 올립니다. 유교식이니 불교식이니 하는데 얽매이지 않고 생시같이 편하게 모시고 있습니다. 상 위에는 사진이든 위패는 써놓습니다. 이에 아들로서 오늘 부모님께 부모님 전 상서를 드리고자 합니다. 강원도 시골 마을 아주 다정하게 오손도손 살아가는 가난한 농부 부부가 아들 6명을 낳았는데 5명이 3살 전에 세상을 뜨고 아들 하나를 금지옥엽이라 하며 키웠는데 이 아들이 후일 스님이 됐습니다. 바로 그가 지금 여러분한테 법문이라고 하고 있는 부모님 전 상서를 올리는 이 지안 스님입니다. 부모님 전 상서, 아버지, 어머님 고맙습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크나큰 은혜 무엇으로 다 하리요. 아들 하나 출가를 막지 않으시고 거룩한 부처님께 귀하게 허락하여 주시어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출가를 하고 정기적으로 3년에 한 번씩 뵙고 전화도 하지 않는 이 아들을 인정머리 없다, 정말로 냉정하다, 섭섭하다고 아무리 생각하셨습니다. 왜 그랬는지 지금 아버지 어머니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를 뵙고 나면은 그 모습의 잔상이 한 달 이상 머리와 마음에 남아서 괴롭습니다. 또한 전화를 통화하면 아버지 어머니 목소리가 귀에서 보름 이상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뵙고 통화를 내 스스로 편하자고 자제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가 영월 큰댁 형님에게 나 죽거든 용주에게 말하지 말고 장사 지낸 뒤에 연락하라고 하셨다지요. 이유인지 아들이 스님이니까 저 아버지 죽으면 화장을 할까봐 걱정하신 거겠죠. 돌아가시기 전 본인 스스로 묻힐 자리 다 만들어 놓으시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아버지는 돌아가셔서 모시지 못해 죄송합니다. 어머니는 제가 고향집에 모시다가 돌아가시면 그곳에서 나도 회향하리라 마음먹고 2013년 미국에서 15년 만에 귀국해 제가 국적이 미국으로 되어 있어 영주권 체류 신분 절차를 마치고 한 달도 되지 않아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옛말에 보고 싶었던 사람 보면 죽는다는 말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내가 귀국하지 않았으면 어머니가 좀 더 계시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머니, 아마 어머니가 나를 고향에 와서 그냥 묻혀 지내다 가지 말고 세상 속에서 할 일을 더 하다가 가라고 그랬을 것으로 믿고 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숙제를 못 풀어 끙끙거릴 때 용주야, 머리 아프게 끙끙거리지 말고 가만히 궁리를 해봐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자기 이름 전정만이란 세자도 못 쓰신 문맹으로 지내셨어요. 그러나 그 지혜는 대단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궁리라는 단어는 평생의 화두로 나의 삶의 터전이 됐습니다. 스님이 되어 5년 만에 처음 뵀을 때 어머니가 하신 말씀입니다. 용주 아들 스님, 절집 갖지 말고 편케 살아요, 아들 스님. 그때는 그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은 절 살릴 집을 절을 가지고 있으면은 신도들서부터 신경 쓰는 일이 많으니까 이미 머리 깎고 스님 됐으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마음 편하게 살라고 하셨던 이야기랍니다. 스님, 어머니, 그 말씀 진짜 약속 지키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떠나시기 15일 전쯤 나에게 이런 말씀하셨죠. 스님이 집도 돈도 없으면 어떻게 사는가 아들 스님. 걱정되셨던가 봅니다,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극락세계에 계시면 시절 인연으로 다시 세상에 오시면 좋은 나라, 좋은 터전에 인연 되시기를 속가의 아들 스님, 지안스님이 진정으로 발원합니다. 아들 지안스님 올림. <clears throat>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1996년 시를 하나 썼었죠. 이 시가 찬불가로 만들어져서 20여 년 지나서 많이 불러지고 있습니다. 어버이의 큰 은혜, 아버님 높은 은혜 하늘과 같고 어머님 그 은혜 땅과도 같네. 높은 하늘 넓은 땅이 은혜 같으니 자식 괴로움 대신 받기 원하는 님. 깊을사 그 은혜를 갚기 어려워 낮과 밤 가리지 않고 자식 생각에 자비롭던 어버이 잔주름만 넣으셨네. 부모님 크신 은혜 깊고도 깊어 베푸신 큰 사랑이 그칠 새 없네. 앉을 때나 섰을 때나 자식 생각에 자식 고통 대신 받기 원하는 님. 깊을사 그 사랑을 갚기 어려워 아들, 딸 온갖 바라지 자비희생에 자비롭던 어버이 잔주름만 넣으셨네. 이것으로 부모님의 은혜를 대신할까 생각했습니다마는 저희가 갈 길이 얼마 남지 않아 돌이켜 생각해보니 모든 것이 죄송할 따름이었습니다. 경허스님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경허스님은 일찍이 어머님이 출가를 시켰습니다. 그 후에 스님은 나이가 드신 어머님을 항상 업으시고 이절 저절을 다니셨답니다. 경허스님이 큰 스님으로 받은 법상에서 법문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직 어머니를 위해서 법문을 하나도 안 했답니다. 신도들이 노보살님이 섭섭해하십니다. 스님, 노보살을 위해서 기쁘게 해드리는 법문 한 자리 하십시오를 신도들이 많이 부탁을 했답니다. 어느 날 경허스님이 법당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머니를 위해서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가서 저희 어머님을 좀 모시고 오십시오. 하니까 경허 상자들이 또 신도들이 요사채에 가서 경허 스님 어머니를 뵙고 오늘 노보살님을 위해서 아들 경허 스님이 기쁘게 해드리는 법문을 하시겠답니다 하고 모셔왔답니다. 노보살님은 머리도 단장하시고 옷 옷매무시대도 예쁘게 차려 입으시고 법당에 오셔서 아들 경허 스님 앞에 앉아서 오늘 아들이 나를 위해서 법문을 한다니 어떻게 기쁘냐고 하면서 환히 웃으시며 앉아 계셨답니다. 이때 경허 스님이 벌떡 일어서더니까 위에 옷을 훌렁훌렁 벗어서 다 벗어 던졌답니다. 그러더니 아랫도리도 또 훌러덩 벗어서 밖으로 버렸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로이가 그냥 나체로 되었습니다. 이러니까 앞에 앉았던 노보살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얼굴을 이렇게 손으로 가리면서 엄마야 망측해라 하시더랍니다. 이때 경허 스님이 다시 옷을 입으시고 당신은 이제 저희 어머님이 아니십니다. 한 여성입니다 하고 하시더랍니다. 내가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제일 기뻐하실 때 나를 꺼안고 내 고추를 흔들면서 동네 방네 다니면서 우리 아들 고추 자랑하면서 그렇게 웃으시고 좋아하셨답니다. 지금 어머니가 제일 자기가 지나가 보니 그때 경허 스님 어렸을 때 고추 만지면서 고추 자랑했을 때 어머님의 기쁜 모습보다 더 기뻐하시는 걸 못 봤기 때문에 오늘 또 그 기뻐하라고 저희가 고추를 보여드리니까 어머니가 아들 같았으면 기뻐했을 텐데 한 남성으로 보기 때문에 이제는 어머니가 아니다 하시고 그때부터 어머니를 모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말도 못한 크나큰 법문이 되겠죠.
여기서 저희들은 그냥 웃고 지낼 것이 아니라 깨우치고 반성할 것도 많습니다. 생물학적으로는 나를 낳아준 부모님입니다마는 영역적으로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스님 되어서 항상 어머님 생각나시면은 생각해 하던 노래가 있습니다. 왜 저희가 11살부터 어머님을 떠나서 하숙을 하고 자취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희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집에 한번 가면 어머니가 저만침 동네 오기까지 저희를 배웅해 주시고 또 토요일에 좀 가면은 동네 오기까지 마중을 오셨던 생각을 하고 부르던 노래입니다. 가로등도 졸고 있는 비오는 골목길에 두 손을 마주 잡고 헤어지기가 아쉬워서 애태우던 그날들이 지금도 생각난다. 자꾸만 생각난다. 그 시절 그리워진다. 지금은 가셨지만 아직도 나는 못 잊어. 여러분, 저희가 생물학적인 어머님, 아버님이 한 달에 20일 차이로 가셨습니다. 연도는 틀려서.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께 부모님 전상서를 드렸습니다. 나무 하미 타불.